굽은어깨 라운드 숄더를 해결하는 가슴 운동 준비했습니다. 뭉쳐있는 가슴 근육, 소흉근을 조금 소아스로 풀어냅니다. 배를 대고 엎드린 자세에서 뿔이 천장 쪽을 향하게 하시고 대각선 방향으로 겨드랑이 쪽에 소아스를 두어줍니다. 왼쪽에 두시면 이렇게 끝쪽이 한 다섯 시 방향에서 한 시 방향 정도에 맞춰주시고 뿔이 가슴 안쪽을 파고들 수 있도록 위치합니다. 탑은 바깥쪽을 향하게 놓아주시고 반대쪽 팔꿈치를 접어 이마를 바닥에 대어줍니다. 가슴 안쪽 근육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안쪽에 깊이 소아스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긴장을 조금씩 풀어줍니다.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깊이 어깨 긴장이 풀릴 수 있도록 하시고 어느 정도 긴장이 풀렸으면 받쳐놓은 팔을 피면서 길게 사선 방향으로 조금 더 뻗어내 소아스의 뿔이 조금 더 깊은 근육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이번에는 다리 쪽을 오른쪽 다리 무릎을 접어서 체중을 조금 더 소아스 쪽으로 이동시켜 안쪽 깊은 곳으로 이동해 가슴 안에 있는 소흉근 라인 좀 풀릴 수 있도록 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체중을 더 실어주시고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최대한 이렇게 바닥면에서 익숙해지면 측면으로 이동해서 한 번 더 풀어줍니다. 이때는 위치를 두실 때 정확하게 측면선에서 가슴 안쪽으로 들어가는 곳에 뿔이 들어갈 수 있도록 위치를 맞춰줍니다. 저를 바라보고 옆으로 누우시고 가슴 앞쪽에 한 줌 넣었을 때 뿔이 내 몸 쪽을 향해서 올 수 있도록 하시고 숨을 마시면서 위에 있는 팔로 상체를 고정, 내쉬면서 가슴 앞쪽을 살짝 밀어내듯이 천천히 체중을 이동합니다. 숨을 마시고 어깨가 천장으로 가고 내쉬면서 체중 이동할 때 소아스가 천천히 앞쪽 가슴을 밀어내면서 풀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체중을 실어서 풀어줍니다. 이렇게 소아스를 바닥 쪽에 놓은 상태에서 가슴 안쪽이 풀릴 수 있도록 풀어주시고 이제 네발기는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양손으로 소아스를 잡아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소고양이 자세로 숨을 마시고 등을 둥글게 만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허리에 만곡을 만들어 꼬리뼈부터 가슴 순으로 해서 앞가슴을 쭉 앞쪽으로 보내고 어깨를 하강합니다. 숨을 마시고 등을 둥글게 말았다가 내쉬면서 꼬리뼈를 뒤쪽으로 천천히 보내면서 엉덩이가, 엉덩이가 뒤꿈치 쪽을 향할 수 있도록 앉아줍니다. 숨을 마시고 소아스를 멀리 밀어내면서 가슴 앞쪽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하며 스트레치 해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조금 더 밀어서 바닥면으로 가슴을 내려놓고 이완합니다. 깊게 들이마시고 꼬리뼈를 엉덩이, 뒤꿈치를 쪽으로 가져가고 마시고 내쉬면서 소아스 밀어내며 한 번 더 가슴 앞쪽을 충분히 이완합니다. 이렇게 앞쪽 가슴과 척추가 이완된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 가져오고 척추를 분절해서 올라옵니다. 그대로 엉덩이를 수축하면서 둔근의 힘을 쓰고 소아스를 잡고 일어서서 소아스를 가슴, 이 측면선을 잡아줍니다. 탑 쪽이 위를 가게 하고 뿔이 배꼽 쪽을 향하게 하며 외측 라인을 잡고 천천히 팔꿈치를 펴서 아래쪽으로 숨을 마시며 손을 멀리 뻗었다가 가장 중요한 건 윗가슴을 들어서 엉덩이 근육과 연결합니다. 내쉬는 숨에 손목을 지그시 당겨서 쇄골 라인을 일자 라인이 될 수 있도록 펴줍니다. 숨을 마시고 앞쪽으로 뻗고 내쉬면서 쇄골 라인을 펼쳐줍니다. 이번에 엉덩이 근육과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을 접어서 손이 앞으로 나가고 내쉬면서 하복부 당기고 쇄골 라인 앞쪽을 열면서 손을 당겨옵니다. 이때 늑골이 들리지 않도록 고정하시고 어깨 라인부터 늑골 라인까지가 길어진 느낌으로 당겨옵니다. 세 번 더 반복합니다. 숨 마시고 고관절 접어 엉덩이 뒤로 내쉬면서 지그시 누르면서 내 허벅지 라인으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손을 멀리 뻗고 여기서 홀딩. 이 상태에서 소아스를 잡은 손을 양옆으로 벌려내면서 천천히 벌리면서 천천히 가져와 엉덩이 수축하고 두 손을 내려줍니다. 이때도 한 번 더 밖으로 벌려서 쇄골 라인을 완전히 펼치시고 숨을 마시고 이번엔 반대 내쉬는 호흡에 멀리 보내줍니다. 손을 멀리 보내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복부를 당겨 돌아옵니다. 이제 손을 뒤쪽으로 가서 소아스를 잡아주시고 뒤쪽 면에서 뿌리 내 몸쪽을 향할 수 있도록 잡아서 날개뼈를 모으고 쇄골 라인 앞쪽을 더 펼쳐줍니다. 팔꿈치를 접었다가 날개뼈를 모은 상태 유지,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피면서 천천히 바닥 쪽으로 쓸어내립니다. 다시 한 번 더 팔꿈치를 접었다가 팔꿈치를 피면서 바닥 쪽으로 내려 쇄골 앞쪽 라인을 펼쳐줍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멀리 뒤쪽으로 뻗어서 늘렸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엉덩이로 가져옵니다. 팔꿈치를 멀리 피고 뻗었다가 내쉬면서 가져옵니다. 접는 거랑 연결합니다. 팔꿈치를 접고 팔꿈치를 멀리 피고 천천히 어깨를 하강하며 내려줍니다. 팔꿈치를 접고 팔꿈치를 피고 천천히 어깨를 하강하면서 내려줍니다. 반대쪽 방향 그대로 팔꿈치를 멀리 보내고 팔꿈치를 접고 어깨를 하강하면서 내려줍니다. 팔꿈치를 피고 멀리 뻗고 팔꿈치를 접고 어깨를 하강하면서 내려줘 쇄골 앞쪽 라인을 펼쳐줍니다. 그대로 천천히 풀고 등 근육을 수축해서 가슴 앞쪽 라인을 펴주고 앞쪽에 있는 가슴 근육이 소아스를 통해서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합니다.